혀가 얼얼해요, 혀가. 괜히 뭣도 모르고. 안녕하세요, 조실장입니다. 저 오늘은 날씨도 계속 덥고 그래서 시원하게 냉면을 먹으러 가려고 그러는데 매운 냉면을 좀 먹으러 가보려고 해요. 자, 가십시다. 따라오세요. 서울에서 그 맵다고 소문난 냉면들 있잖아요. 뭐 해주, 동하, 송주, 불냉면, 뭐 할머니 냉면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 중에서 한 세 군데를 먹어보러 가는 길이에요. 오늘 첫 번째 갈 곳은 해주냉면. 해주냉면 이사 왔어. 옛날에 저 모텔 골목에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여기로 이사 왔어. 주차도 할 수 있네. 기다려야 돼. 인원수대로 불러주니까 기다려보래. 비냉 하나, 물냉 하나 주세요. 맛있어. 매워, 매운데 막 그런 막 미칠 듯한 그런 매운맛은 아니야. 해주냉면 옛날 생각하고 엄청 매운 줄 알고 와서 먹었는데 한랭이나 해주냉면이나 비슷해요. 외려 한랭이 더 매운 것 같아요. 근데 여기는 좀 달짝지근한 매운맛이라고 해야 되나? 이제 그 송주 불냉면 먹으러 가고 있는 길인데요. 현재까지는 그냥 뭐 조금 맵고 맛있는 냉면을 한 그릇 먹은 기분 좋은 느낌? 근데 송주 불냉면은 처음 먹어봐서 뭐 송주 불냉면이 제일이라고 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. 불꽃 막 그 뭐 피구왕 통키에 나오는 불꽃 같은 거. 냉면은 5,000원이네요. 딴 데보다 싸네요.
까요.
사장님, 한파 하나만 주세요.
네. 어떤 거 드릴까요?
한파요.
네?
한 음료수 한파.
아, 한타. 네네.
이거 따뜻한 육수는 어디서?
온육수는 따로 없고 돈가스 육수밖에 없어요.
배탈 나는 거 아니냐? 식초 넣고. 감사합니다. 근데 색깔은 이렇게 막 시뻘겋고 막 이러지 않아. 여긴 또 냉면만 하는 게 아니라 물만두, 찐만두, 뭐 갈비만두, 돈가스, 황태 칼국수 이런 것도 다 해서 꼭 이 매운 거 아닌 것도 먹으러 올 수 있겠네.
아, 매워, 매워. 뒤에서 와. 야.
난 몰랐지.
갑자기 왜 몰라? 그 인위적인 매운맛이 아니라 청양고추 뭐 이런 걸로 매운맛이라고. 매운 거를 세 개 같은 날 한 번에 세 개를 먹으러 다닌다는 게 살짝 무식한 짓인 것 같기도 하고. 맵다. 매워. 여기가 제일 맵네. 내가 먹은 냉면 중에 아씨 해주도 할머니 냉면도 여기가 제일 맵네. 아이씨, 아이씨, 매워. 국물은 못 마시겠어. 면만 먹을래. 매워 매워. 아, 매워. 아, 그만 먹어야겠다. 못 먹겠어. 아, 못 먹겠어. 못 먹겠어. 혀가 마비되는 맛있어. 못 먹겠어. 그만 먹을래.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야. 아유, 매워. 이건 아니야. 그래도 반은 먹었어. 혀가 얼얼해요, 혀가. 괜히 뭣도 모르고 3단계. 아, 쓰라려. 이거 어떻게 먹어? 양념장 더 넣어갖고 먹는 사람들은 진짜 존경스럽습니다. 저는 못 먹겠어요. 아우, 송주, <laughs> 어우, 간판도 무서운데 맛은 진짜 더 무서워요. 그냥 무작정 매운맛, 무작정 매운맛. 그리고 여기는 온육수를 안 줘요. 사람 죽이려고 작정했는지 온육수를 안 줘요. 맛있어. 아, 근데 살짝 걱정되지 않냐? 그래도 반은 먹었는데 다시 여기서 한 3, 40분이면 네, 거기서 한랭을 먹어야 된다는 게 좀 걱정되지 않냐?
무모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일단 가자. 저 이제 도착했습니다. 청량리. 제가 주로 즐겨 가는 할머니 냉면. 그러니까 여기는 거의 해장 냉면을 하러 오는 집이에요. 찬 육수, 온 육수 번갈아 가면서 <laughs> 먹어대면 진짜로 해장이 돼요.
그래갖고 한번 동에서 안 가가지고 누가 저기 나는 끼지 말라고. 그렇게 해서 근데 우리 신랑 여자 옷 갔잖아. 이런 것도 막 챙기는 거야. 그래갖고 넘어가면서 군산을 강의한다고 하면서
설탕 한 숟갈 넣어야 돼. 안 그러면 죽을 것 같아서.
거기니까 그냥 폐지가 돼야 되는데 경주가 부인이잖아. 부부잖아. 그래서 하면다가 이제 근데 이제 그 애가
아, 웃음도 안 나와 이제. 아, 진짜 이게 뭐야.
그 애가 이제 대학교를 간 다음에 걔
봐봐.
독일어. 그래갖고 주한이가. 그래갖고 연봉 받고 하니까 근데 이게 얘네 오빠가 계속 이렇게 옷 같은 거 이렇게 해줘.
위장이 멈출 것 같아, 야.
신이 유전자 그 책 읽어봐 내가. 얘가 한의원에서 얘네 잘 사는데 오문통만 가면 근데 체질이 어떻게 바뀌었는지
진짜 안 매워. 매운 것들을 하도 처먹고 돌아다니다 와갖고.
남자들과 만난 거예요.
먹고 나왔는데요. 평가는 <clears throat> 마늘, 생강, 고추, 양파 뭐 이런 여러 간 이렇게 그 입안에서 도는 그런 양념 맛이. 저 오늘 12시부터요. 지금 7시 다 됐어요. 그 7시간 동안 냉면 3그릇 먹는 거 쉬울 줄 알았더니 보기보다 어려워요. 1. 해주냉면. 달고 매운맛. 근데 차가운 육수를 안 줘서 한 가지 흠이고요. 두 번째, 송주 불냉면. 거기는 간판 이름하고 똑같아요. 불이에요. 그냥 진짜 입에서 불이 나고 매맞는 느낌이 세 번째, 할머니 냉면. 제일 맛은 깔끔해요. 냉면. 거기는 좀 칼칼하고 개운한 매운맛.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